에이치엘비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일단은 에이치엘비 지금 걱정이 좀 많으신데, 어, 지금 항서제약 공식 어, 뉴스가 나왔습니다. 어, 항서제약 공식 홈페이지에 나온 뉴스고요. 어, 보시면 <clears throat> 어, 지금 항서제약이 음, 에프디에이 씨알엘 이제 수령을 했더니 어, 보완 내용이 그렇게 어렵진 않다. 그래서 간단한 내용이라고 하고요. 어, 그 저번에는 보완하는데 거의 일 년 가까이 걸렸는데 이번에는 바로 재신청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정을 어떻게 할 거냐면 일 차 씨알엘 공지문 때와는 달라진 태도, 그러니까 이제 그냥 간단한 보완이라는 거죠. 그래서 에이치엘비 오월 신약을 재신청한다. 그래서 칠월 승인 기대. 그러니까 지금 이제 삼월 말이니까 <clears throat> 사실상 이제 어, 한번 첫 번째보다는 이제 빨라지는 일정이고요. 그리고 이제 참고 삼아 말씀드리는 게 웬만한 이제 신약 개발, 그러니까 신약 승인 낼 때 보통 두세 번 정도 이제 보완하는 거는 뭐 일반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게 무슨 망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저번 보면은 이 차트에서 좀 그런, 그런 것도 나오는데, 저번에는 보시면 점하한가 거의 두 번 갔거든요. 보시면은 자, 점하한가 두 번 가서 요때 이제 매집해가지고 저도 이때 사가지고 수익을 좀 봤는데, 이번에는 지금 점하한가 가긴 했는데 금요일날도 매집이 지금 보시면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고, 하한가 잔량 같은 경우 그렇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백, 백구십만 주니까. 왜냐면은 어, 전체 주식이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일억 삼천백만 주기 때문에 굉장히 많거든요. 단일가도 보면은 보합으로 그냥 끝났고 육십삼만 주. 그러니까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월요일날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왜냐면은 이제 바이오 같은 경우는 기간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 기간이 좀 빨리 빨라졌기 때문에 뭐 두세 달 기다리는 거야 기다릴 수 있죠. 투자자 입장에서는 뭐 십 년도 기다렸는데, 그래서 물론 뭐 요번에 승인이 났으면 좀 좋았겠지만 오히려 낮아진 주가에 좀 주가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없는 분들도 좀 들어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파트너사인 중국 항서제약이 미국 어, 식약처로부터 받은 두 번째 보완 요구서, 영어로는 이제 씨알엘이라고 하는데 요걸 이제 공개했는데 빠른 시간에 재신청한다고 했다. 어, 씨알엘이란 뭐냐면은 에프디에이가 품목 허가를 위해서 추가적인 요청을 할 때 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보완 요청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에이치엘비의 표적항암제 리보세라닙과 중국 항서제약, 항서제약이 중국에서 일, 이 등 하거든요. 작은 회사가 아니에요. 면역항암제 칼렐리주맙의 병용요법은 미국, 미국 품목허가에서 또한 승인이 불발됐다 이거고, 원문은 이거예요, 원문. 네. 그래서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 자료입니다, 이거는.
자, 그래서 이걸 보시면 뭐 물론 이제 하한가 맞은 거는 좀 어쩔 수 없지만 그렇게 그, 그렇게까지 막 심각하게 뭐 망했다, 막 저번처럼 뭐 하한가 두 번 가는 거 아니냐, 막 세 번 가는 거 아니냐 그런 건 아니니까 어, 그거에 대해서는 어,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겠다. 그래서 이번에는 꼭 진짜 대한민국에 좀 어, 경제를 위해서라도, 경제도 어려운데 꼭 승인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칠월달 승인만 나도 뭐 그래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아직까지는 좀 최종까지는 뭐 백 퍼센트는 아니니까 불안정하다. 그러나 이제 빨리 신청하겠다는 거고, 일 차하고 달라진 거는 어 일단 공고문이 달라졌어요. 공고문이 뭐냐면 이제 그때는 이제 구체적인 답변 같은 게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항서제약의 생산시설 검사 결함에 대해서 완전한 답변을 바탕으로 전체적인 평가를 진행할 예정이다. 뭐 이렇게만 했는데, 이 차적으로는 이제 생산시설에 대한 추가 회신, 그러니까 생산시설에 대한 뭐 간단한 보완만 되면은 뭐 해주겠다는 얘기니까, 이번에는 이제 그 전반적인 평가니까 일 차는 실사까지 했어야 되고, 이번에는 추가 서류만 어, 들어가도 승인이 난다는 거죠. 그래서 에이치엘비는 빨리, 어차피 이제 에이치엘비에서 살 건 없어요. 예, 그래서 어, 그 항서제약에서 씨알엘 보완 서류만 내면 되니까 오월에 신청해서 칠월에 승인 나는 시나리오로 어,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쨌든 이제 뭐 재심사 하는 거는 뭐 두 달, 두세 달이면 되니까, 예, 뭐 크게 걱정 없다는 거고, 지금 뭐 분류에 따라서 클래스 원, 클래스 투, 어, 뭐 이런 건데 <clears throat> 자기는 이제 클래스 원으로 자신한다. 그래서 클래스, 클래스 원은 이제 두 달이면 승인이 나니까 뭐 두 달 내에 승인이 나지 않겠냐. 뭐 제가 봐도 지금 시점부터 이제 보수적으로 봐도 육 개월 안에 승인 날, 어, 결정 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어, 팔월에서 구월이죠. 예, 그래서 이제 지금은 오히려 이제 저번처럼 바닥에서 어, 모아갈 수 있는 구간이 아닌가, 특히 신규 매수자한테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도움을 좀 드릴게요. 어차피 이제 에이치엘비 바닥을 좀 잡아드려야 되니까 어, 텔레그램으로 매수가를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현금 없는 분들은 금요일날 보시겠지만 어, 디에이치컴퍼니 아홉 시에 드렸죠. 자, 팔백구십 원 드렸는데 디에이치컴퍼니 상한가 갔잖아요. 예. 그래서 어, 이렇게 단타도 드리고, 특히 이제 어, 기존에 저희가 이제 어, 찍어드리는 종목, 뭐, 뭐 포울이나 이런 것들도 매수가 지금 드리고 있죠. 열한 시 반에 또 금요일날 드려서, 그 목요일날 드려서 십이만 팔천 원 또 수익이 났고, 예, 포울 그 실리콘투도 어, 수익이 났는데 에이치엘비도 저희가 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어, 저희가 이제 그 매수가를 공유를 해드리니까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참여 방법 같은 경우는 자, 공일공 이팔육사 팔팔칠공으로 어, 문자 단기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어, 저희가 이제 그 초대를 드리니까 클릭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에이치엘비 관련 자료 난 또 받고 싶다, 또 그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에이치엘비 관련 자료는 제가 요번에 아이알 그 담당자에서 자료를 구했어요. 그래서 번호는 똑같고요. 어, 요거에 대해서 번호는 똑같고, 어, 똑같이 자료라고 네, 보내주시면은, 자, 에이치엘비 자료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저희가 자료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로 텔레그램 못 들어오시는 분들은 어, 저희가 매수가 매도가를 저희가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매수가 매도가를 아마 자료를 받아보시면 도움이 되시는 거잖아요, 구독자분들한테. 그래서 어, 이건 이제 회사 아이알 자료가 포함되어 있는 거라 대입이고, 뭐 앞으로 이제 승인이 나면 어떻게 되고 매출 구성이랑 이런 것들을 다 이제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시고 중장기로 가지고 가실지, 아, 단기로 나는 기술적 반등 요번에 한 팔, 구만 원 나오면 매도할지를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공일공 이팔육사 팔팔칠공으로 에이치엘비 자료 플러스 단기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월요일날 이제 반등 나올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예, 좋은 주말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